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엘엔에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엘앤에프, 최근에 빠졌던 가장 큰 이유가 뭐죠? 이 배터리를 사용을 하는 완제품 이제 기업들의 실적이 빠질 것이다 라는 전망 때문에 엘엔에프의 주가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았던 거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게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봤을 때 뭐 성장성이 이어질 것이다 라는 리포트도 있는데 이게 가장 확실하죠. 예, 완제품 업체들이 실적이 떨어질 게 보여지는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투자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뭔 소리냐? 결국에 내연기관의 파이가 배터리 쪽으로 확실하게 기울 것이다 라는 겁니다. 결국에 이쪽으로 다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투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이클이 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이런 식으로 빠질 수는 있겠지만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배터리 이 시장을 맞았을 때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나오는 이야기도, 지금 당장 나오는 이야기들도 한번 살펴보면요. 이 성장세만큼 아직 공장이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지금 반도체 공급 부족처럼 나중에는 배터리의 공급 부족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솔솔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급 부족이라는 부분이 가늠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자동차용 반도체 생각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와, 엄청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관련 기업들의 실적을 한번 놓고 보잖아요. 엄청 올라갔습니다. 그게 이차전지 쪽으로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빠르냐 늦냐 문제일 뿐이지 결국에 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하는 거지. 그러면 이차전지 실적 때문에 계속 올라갔습니까? 결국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잖아요. 이러한 기대감이 계속되다 보니까 주가적인 부분도 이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나중을 놓고 봤을 때 상승의 가능성 충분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굳이 뭐 테슬라나 이런 데 실적이 조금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이차전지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그냥 얘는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구나, 어, 이런 것들도 지나가는 한때구나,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수급을 한번 놓고 본다면, 자, 최근에 이 바닥권이잖아요. 근데 어떤 모습 보여주냐? 외국인 다시 사기 시작했고요. 기관 다시 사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투신과 다시금 연기금도 예, 한 발 걸쳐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들이 괜히 샀겠습니까?
현재 위치보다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돈을 넣기 시작한 것이기 때문에 어, 야, 이거는 어, 괜찮은 시그널이다. 기관의 의지가 어떤지 참고하기 괜찮다. 저는 이렇게 접근을 해봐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누군가는 팔겠지만 매수하는 쪽에 집중을 해봐도 충분히 괜찮다라는 것이죠. 물론 시간이야 조금 더 걸릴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일단 지지라인 좀 멀리 있습니다. 예, 사백팔십일 선 이탈 전까지 보면 되는 거, 이걸 첫 번째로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서 어디를 뚫어야 되냐, 요걸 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이십일 선이 중요한 건 맞는데요. 전 가장 중요한 핵심은 육십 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육십일 선을 언제 뚫어줄 수 있는지, 예, 아니면 육십일 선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비교적 쉽게 올라가려고 할지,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보통 이러한 패턴을 많이 보여줬을 때 육십일 선이 한 분기거든요. 삼 개월. 그래서 되게 좀 적절한 역할을 할 때가 많아요. 예, 실제. 그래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면 너무나도 좋지만 보통 되게 많이 나오는 모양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서 끼어있는 상황에서 횡보하다가 육십일 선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뚫고 본격적인 상승을 이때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요 모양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올해 삼월달 금리의 고점이 찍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죠. 그러면서 벌써부터 인플레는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 지표는 좋은 것도 있지만 안 좋은 내용들도 나오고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내용 뭡니까? 금리 인하죠. 근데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 성장주예요. 금리 인하하면 유동성 관련해서 호재이기 때문에 야, 직격으로 연결이 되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앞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횡보한다라고 치면 이런 모양 나올 가능성 높거든요. 그때 육십일 선 시장의 상황과 겹친다라고 봐봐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 하면은 예, 요런 거 나오는 거예요. 요런 거. 뭐 그 전에 나오면 더 좋은 거고. 그래서 본다면 이십일 선 돌파했다라고 해가지고 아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나 이런 생각보다는 육십일 선까지는 전 지켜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제 개인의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 이 나오는 뉴스나 이런 걸 봤을 때에는 어, 나쁘지 않다. 아, 좋은 내용들이다 보니까 뭐 사업적인 부분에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수급을 봤을 때 어, 지금 바닥권에서 꾸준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결국에 나중으로만 놓고 봤을 때에는 개인 매도 나머지 매수 요거 나오면은 아, 편하게 볼 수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지라인은 사백팔십일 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지지 잘 받고 있죠. 그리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줬을 땐 뭐 이십일 선이나 이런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핵심은 육십일 선 돌파할 것 같다. 이때까지 한번 살펴보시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차적인 저항은 아마 사백팔십일 선 위에 있는 이백사십일 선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면은 매물대 보고 그리고 나서 쭉쭉 다음 스텝 밟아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드리니까 그걸 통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 좀 도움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이 여러분들께 긍정적인 영향을 드렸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종목들 멤버십에서도 지금 이 순간에 주목하기 좋은 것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육십일 선 돌파? 그 직전이나 아니면 지금 막 이게 나왔다라는 것들 여기서 같이 공부하는 겁니다. 실제로 연초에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드린 내용이 있었냐면 올해 봐야 되는 섹터가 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제일 먼저 꼽았던 게 바이오랑 로봇이랑 에이아이거든요. 근데 로봇 에이아이 지금 어떻게 됐죠? 지금 여기서 다섯 종목 꼽았는데 지금 이 중에 세 개가 아예 급등했습니다. 몇십 프로 올라가고 나머지도 한 오에서 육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거 잘만 보면은 약세장이든 강세장이든 조금씩 재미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뭐 백 퍼센트 아니더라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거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최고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하니까 이런 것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부분 여러분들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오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